그럼 지금부터 인천 2030 미래위험 안전공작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인천은 지난 2016년 300만 인구를 돌파한 이후로도 계속 지금 인구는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특별히 6개 정도 아주 큰 유수지를 그 빗물을 이렇게 저장해서 침수를 예방하는 그런 시설입니다. 이게 상당히 어떤 구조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사업 규모도 큽니다. 시에서 여러 가지 정책을 펴고 있습니다만 집중호우 때는 인력으로 어떻게 불가항력적인 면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우수 저류시설을 하면.
정책 방향 및 추진 과제가 되겠는데, 시민 안전이 최상의 복지라는 정책 방향으로 총 14가지 추진 과제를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IoT 기반 소방시설을 2030년까지 단계적으로 총 930개 건물의 건축물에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2030년까지 소방공무원 2,458명을 증원하도록 하겠고, 재난 취약계층에 대한 주택화재보험 무상가입과 현실적인 구호를 추진해서 시민들에게 119 안전복지를 제공하겠습니다. 재난에 안전한 인천, 365일 행복한 시민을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